오늘은 인터넷을 사용하기 어려운 곳에서도 쉽게 설치와 사용이 가능한 인터넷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상품은 엘지 유플러스에서 출시한 모바일 인터넷 상품입니다. 가장 궁금한 것이 요금일 거라 생각되어지는데요. 요금제부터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요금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요금제명은 프리미엄 요금제입니다. 프리미엄 요금제의 경우 대용량의 데이터를 사용하는 분야로 기존 요금제인 정액요금제, 무한, 무제한 요금제를 대신하는 상품입니다. 오지, 농막 인터넷 외에도 많이 사용되어지는 분야는 영상 분야, 씨씨티비, 건설 현장 사무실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다음 요금제는 베이직 요금제입니다. 베이직 요금제는 기존 LTE라우터 요금제라 보실 수 있습니다. 농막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며 주로 데이터를 적게 사용하는 분야에서 많이 사용되어지는 상품입니다. 사용되어지는 분야는 농막 인터넷을 비롯 태양광 발전소, 디지털 사이니지, 무인 시스템인 키오스크, 전기차 충전기, 계측기, 교통정보 시스템 등 여러 분야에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추가로 모듈형 요금제도 소개합니다. 농막 인터넷으로 나온 상품은 아니지만 다른 산업 분야에서도 많이 사용되어지는 상품입니다. 모듈 요금제의 경우 월 이천 원부터 시작하는데요. LoRa, NB-IoT 기술 기반으로서 계측기, 원격 제어 등 신호나 정보와 같이 소량의 데이터만 사용해도 되는 분야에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단말의 종류도 사십여 가지가 넘습니다. 방식도 랜 포트를 제공하는 단말기, 유에스비 포트로 직접 기기에 연결하는 단말기, 배터리가 내장되어 와이파이로 연결하는 단말기 등이 있습니다. 단말의 기능도 인터넷 연결에 그치지 않고 보안을 위한 브이피엔을 제공하거나 서버 연결을 위한 고정 아이피 제공이 가능한 상품도 있습니다. 대량의 단말이 필요한 경우 더욱더 확실한 요금제도 제안드립니다. 단말이 필요하시면 일팔공공 팔공사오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테스트 단말이 필요하시면 적극 지원합니다.